짠!
짠.
제가 오늘 당신을 위한 아주 재미있는 미니게임 하나 만들어 왔어요.
미니게임이요?
네, 딱 시작을 하면요.
맨날 나만 고통받는 미니게임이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제가 진짜 재미있는 거요. 재미있는 거.
재밌어요?
난이도도 있고,
난이도 있는 거 안 좋아하는데?
난이도도 있고, 난이도도 있습니다.
예.
네, 그래서요.
예?
자, 게임을 시작하면 왼쪽에서 양이 나올 거예요.
남, 네.
그쪽을 향해서 돌진할 텐데,
예.
안 죽고 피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양을 죽이는 방법이 지금 에메랄드 있죠.
예.
그걸 이용하면은 지뢰가 생겨요. 지뢰가. 양을 그 지뢰에 세 번 부딪히게 하면 됩니다.
아.
간단하죠?
아니요, 안 간단할 것 같아요.
자, 그럼 시작합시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시작할게요.
예.
하나, 둘, 셋.
아. 아야.
<laughs>
아.
자, 버그 수정 해드렸고요. 버그 수정 해드렸고, 이제 진짜로 다시 한 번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
그럼 시작!
아.
준비. 어, 시작 지점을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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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
<laughs> 나 에메랄드 다 썼어. 아, 안 죽었잖아. 아! 저기요?
왜요?
저거 세 개 다 다 설치했는데 쟤 안 죽었는데요.
게임 시스템을 잘못 판단한 당신의 잘못이에요. 지뢰 하나당 한 개라고는 얘기했지만요.
네.
지뢰가 한 개가, 세 개가 한 곳에 합쳐져 있으면 밟는 것도 한 번뿐이거든요?
아, 그래요?
당연한 거 아닌가요?
왜 당연한 거죠, 그게?
아!
저기요? 게임의 시, 시스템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당신의 실수입니다.
아, 이거 제가 봐주는 거.